자, 저희 3단, 아니 2단원 대표 문제 5번에 대한 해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처 조금 안 보이는데 2013년 서울시 기출인데요. 사실 문제가 모든 선지가 아주 매끄러운 형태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때 약간의 오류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오류도 잘 골라내시고 가장 정확한 정답을 찾아주시는 스킬 연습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려면 개념이 정말 잘 나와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자, 과세대상 금액이 나와 있고요. 세액이 나와 있죠. 과세대상 금액이 증가할 때 세율이 아니에요. 세액이 똑같은 기울기, 늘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가는 현재 비례세의 그래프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나는요, 과세대상 금액이 증가를 할 때 지금 세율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세금 구조야말로 누진세라고 이야기를 해주게 되죠. 1번부터 가볼게요. 재산세나 소득세는 일반적으로 직접세고요. 직접세, 누진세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요건 나의 형태를 띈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2번, 나는 부가가치세 등에서 나타나는 세율 구조라고 되어 있는데요. 누진세는 부가가치세 등에서 나타나는 세율 구조 아니죠. 이건 오히려 비례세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비례세에서 나타나는 세율 구조 가라고 바꿔주셔야 되겠죠. 나의 조세제도를 실시했어요. 이 조세제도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과표 금액이 클수록 세율이 더 올라가는 형태, 그래서 세액이 더 누진적으로 올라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소득층에게는 세금을 좀 적게 걷게 되고요. 상대적으로 고소득층에게는 세금을 더 많이 걷게 되는 구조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누진세 조세제도를 사용하게 되면 소득 재분배의 효과가 상당히 크게 나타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 재분배의 효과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으니까 과세 후의 소득 격차는 더 작아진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세금이 만약에 소득세가 비례세였는데 누진세가 됐잖아요. 그러면 소득 재분배의 효과가 커진다. 정답은 4번이 되고요. 하지만 똑같은 소득세가 만약에 누진세에서 비례세 일로 가게 되면은요, 사실 역진성이라고 얘기하죠. 상대적으로 얼마나 많은 세금을 내느냐. 그 역진성은 오히려 커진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역진세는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고소득층에게 좀 유리하고요. 저소득층에게 불리한 세금 구조예요. 상대적으로 고소득층보다 저소득층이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꼴인데요. 지금 보시는 누진세에서는 그런 게 아예 나타나지 않지만 비례세, 그리고 아예 조세제도 자체가 역진세로 적용이 되는 경우에는, 아니 비례세로 적용이 되거나 역진세로 적용이 되는 경우에는 역진성이 커진다고 보실 수 있다는 것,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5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